자, 두 번째 키워드는 물가의 반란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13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 이렇게 성장이 부진한 가운데 물가가 뛰자 스태그플레이션, 즉 경제는 하락하는데 물가는 반대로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어저께 한국은행이 소비자 물가 지수, 우리 일반 생활에 가장 밀접한 거죠. CPI 지수를 발표했는데 이게 2.0%로 나타났어요. 2.0%, 소비자 물가 2.0%가 시사하는 바가 실로 큽니다. 왜냐하면 한국은행이 통화정책을 하는 데서 바로 저 소비자 물가 2%를 억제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소비자 물가가 절대로 2.0%는 넘지 않도록 하겠다. 그래서 그것이 2.5% 올라갈 조짐을 보이면 금리 인상이라는 강수를 둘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한국은행 통화정책의 기본 방향이에요. 자, 그런 면에서 일단 소비자 물가가 2.0%에 도달했다라는 것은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릴 그런 상황에 한 걸음 더 도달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물가는 주로 성장률이 높을 때 올라갑니다. 필립스 곡선 이론이 있어요, 경제학에서. 이것은 서로 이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둘이 같이 나빠진다든지 둘이 같이 좋아지지는 잘 않아요. 그런데 지금 둘이 다 같이 나빠지는 거예요.
예.
그것을 경제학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그러고 있거든요. 자, 경제가 불황이라는 것은 성장률이 막 나빠지는 거예요. 성장률이 나쁘면 물가도 같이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물가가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 거시경제 지표의 양대축이 다 같이 나빠지는 거죠. 이것을 경제에서 가장 나쁜 상황이라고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예.
그런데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김동연 부총리의 지적대로 지금의 스태그플레이션 상황까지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그런 지적이 적지 않습니다. 이 현재 지금 물가 나타나는 2% 물가 상승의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물가가 왜 올랐느냐? 그 핵심적인 게 바로 이 농수축산물 물가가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특히 그중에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쌀값이 문제입니다.
예.
쌀값은 사실 정부가 의도적으로 올린 측면이 많습니다. 새 정부 들어서 농민들의 소득을 증대시켜준다 그러면서 쌀을 대량 수매해서 쌀값을 올렸고 또 내년도 쌀값은 더 올리게 되거든요. 그 밖에 또 나머지 일부 농산물은 여름에 지나친 폭염 때문에 올른 측면이 커요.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이런 농식품물이라든지 유가 같은 것은 통화량과는 별로 관계없는 외생 변수에 의해서 물가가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근원 인플레이에, 근원 물가에서 빼고 있습니다. 그 농산물과 국제유가를 뺀 물가, 그것은 지금 14개월 만에 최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 물가 이런 것은 크게 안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표를 잘못 읽으면 우리가 물가가 아주 심각하고 그래서 금리를 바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아직도 저성장 기조고 물가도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이렇게 경제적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나타나는 지표를 총체적으로 겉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뜻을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그래서 한국은행이 저 지표만 보고 일방적으로 물가를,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지금 가뜩이나 꺼져가고 있는 한국 경제 성장 동력에 결정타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근원 물가를 한번 세심하게 봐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합니다.
예, 지금 앞서 두 키워드를 통해서 경제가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령탑을 교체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보시죠.